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각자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 뒤를 따르는 중에 예수님이 돌이켜 서셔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죠. 그들이 뭔가를 얻기를 기대하고 따라오고 있다면 예수님은 포기하고 버리는 삶에 대해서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족관계, 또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는다면 제자가 될 수 없다 하는 말씀이죠. 가족으로부터 거절당할 것을 각오하는 것을 넘어서 죽기를 각오하지 않는다면 능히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나를 따르면 이런 유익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사람들을 선동하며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들잖아요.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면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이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부르고 계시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이 치러야 할 대가와 고통을 정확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건축하는 사람이 예산을 세우는 것처럼 전쟁에 나가는 왕이 상대방의 실력을 정확히 가늠하고 파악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충분히 계산하고 고민해서 선택해야 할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아가 제자는 자기의 소유를 버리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냥 어디 시내 장구경 가는 것처럼 생각 없이 나서는 길이 아닙니다. 제자는 짠맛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소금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이 소금이기 때문에 녹아 없어지듯 영향력만 남기고 자신은 사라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누구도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가 되어서 조용히 사라지고 싶은 사람은 없지요. 하지만 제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지고 나는 조용히 사라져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가족관계도 자기 목숨도 포기하는 삶이며 자기 소유도 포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나는 짠맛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나는 나의 정체성을 정확히 알고 그 정체성에 맞는 결정을 하고 있습니까? 소금이 제맛을 유지하는 방법은 자신이 소금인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소금인데 물에 뛰어들면 안 되죠. 너무 짜서 민폐를 끼칠 수도 있고 너무 싱거워서 존재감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소금은 소금다워야 합니다. 그래야 제맛을 내죠. 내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나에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나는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까요? 우리 이런 질문들에 우리 마음의 답을 준비하며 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